정의로 빛난 나라. 시 남은 박완신. 불의가 판을 치고 거짓 바람 쐬야 하는 세상, 정의로 빛난 나라 진실의 바람 부는 세상 열자. 어린이같이 순수 겸손 신뢰 의지로 서서 번개가 하늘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저쪽까지 비침같이 공개적으로 오는 정의로 빛난 나라 보고 의의 꽃 활짝 피우자. 정의로 빛난 나라 언제 올 것인가? 영원한 하늘나라로 올 것인가? 묻기 전에 내가 먼저 정의의 빛난 자로 우뚝 서자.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더 어렵다는 진리 보며 의로 바로 선 자 앞에는 하늘나라가 이미 와 있음을 알고 영원한 하늘나라 보며 영생을 누리자. 주권성, 통치권성, 현재성, 미래성, 선물성, 노력성, 하늘나라 특성 보며 하늘나라 백성으로 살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만세. 애국가 가슴에 담아 무릎 꿇고 두 손 모으자. 정의로 빛난 나라 위하여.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주일 소망교회 김경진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불의가 세상에서 끝날 때까지 정의를 구하라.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하늘문을 바라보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배성희 교수 소프라노가 티씨씨 아트홀에서 연주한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유월 호국의, 호국보훈의 달 들어서서 정의로 빛난 나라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